안녕하세요. 와인을 사람처럼 성정아소믈리에입니다. 오늘은 이태리포도 정기 시음회 날이에요. 마지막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으로 하는 정기 시음회인데 아주 오랜만에 시음회를 하게 되어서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함께 tasting하는 와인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도 오고 해가지고 특별하게 레드 와인으로 다섯 종을 준비해 보았어요. 그래서 이탈리아 북쪽 피에몬테를 대표할 수 있는 베르사노 라고 하는 와이너리의 레드 와인 두 종과 그리고 토스카나를 대표하는 산지오베제 품종으로 해서 만드는 키안티클라시코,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 와인 세 종까지 해서 총 다섯 종의 와인을 tasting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tasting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첫 번째 와이너리 베르사노. 이태리 포도에서는 처음 소개해드리는 와이너리예요. 그래서 예전부터는 너무 잘 알고 있었는데 제가 지난달에 이제 수입사에서 와인 tasting을 할 기회가 있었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서 우리 이태리포도 고객님들께서 분명히 좋아하실 만한 와인이다 해가지고 가지고 왔고, 바르베라 다스티 이천십팔 년 빈티지입니다. 그래서 이 와인은 딱 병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뭔가 훨씬 더 복합적이고 깊은 맛을 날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주는 라벨부터 해서 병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역시 오늘 tasting하면서도 가장 인기가 좋았던 와인 중에 하나여서 지금 한번 컨디션이 어떤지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르사노 바르베라 다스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복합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저희 고객님들께서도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바르베라나 이제 다른 데서 드셨던 바르베라 같은 경우에는 산미가 직관적이고 조금 가볍고 뭐 이렇게 큰 임팩트는 없었다라고 많이 평가를 해주셨는데, 오늘 드셨던 이 베르사노 바르베라 다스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복합적이고 풍미가 좋아서 깜짝 놀랐다고 하면서 첫 타임에 오셨던 고객님들부터 굉장히 높게 평가해 주시고 칭찬도 많이 해주셨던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 칠 년이란 이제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약간 이제 가장자리에 가네 컬러를 가지고 있는 그런 뉘앙스를 볼 수가 있고, 향적인 부분에서도 딱 향을 맡았을 때 굉장히 숙성이 잘 된 듯한 그런 earthy한 느낌이라든지 약간 야생적인 느낌을 잘 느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와인을 많이 안 드셔본 경험을 가지신 분들도 와, 와인이 참 호감이 가는 스타일로 맛도 좋고 풍미도 좋아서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그런 바르베라 다스티입니다. 입안에서도 굉장히 싱그러운 그런 산미도 잘 느껴지면서 이 향신료적인 느낌이 굉장히 잘 살아있는 거예요. 뭐 허브 향이라든지 그런 후추 느낌이라든지 그런 느낌이 잘 되어져 있어서 마치 요리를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을 잘 가지고 있고, 음식하고 매칭했을 때도 기본적인 이제 육류 요리라든지 한국에 정말로 간장 베이스로 된 제육볶음이랑 같이 먹어도 정말 잘 어울리겠다라고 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미네랄 자체도 굉장히 풍부한 스타일이고 이런 철분적인 느낌도 굉장히 잘 느껴지는 스타일의 와인이어가지고 한식과의 매칭도 좋을 것 같고, 기본적으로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바르베라는 오리고기하고도 정말 잘 어울린다고 했는데 오리 스테이크도 정말 좋겠지만 한국에 있는 오리집에 가서 먹는 그런 오리 요리하고 같이 먹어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다라고 하는 느낌이 드는 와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와인, 두 번째 와인부터는 이제 세 가지의 와인을 비교 testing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어요. 산지오베제라고 하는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포도 품종 중에 산지오베제, 산지오베제 그로소, 그리고 브루넬로 젠틸레라고 하는 그런 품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품종에 따라서 이제 와인 맛이 어떻게 달라지고 와인의 뉘앙스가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비교 testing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준비해 보았는데, 고객님들께서도 같은 품종인데 어떻게 맛이 이렇게 다 다르고 뉘앙스가 다르다라고 하면서 같이 이렇게 비교 testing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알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산지오베제로 해서 만들어진 와인은 키안티클라시코 리세르바입니다. 칸디알레 키안티클라시코 리세르바 이천십칠 년 빈티지, 이태리 포도에 작년부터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와인인데 이천십육 년 빈티지 자체가 원체 좋기도 했지만 이 칸디알레 자체가 와인을 너무 잘 만드는 와이너리여가지고 이태리 포도 고객님들께도 큰 사랑을 받았던 그런 와이너리예요. 그래서 하루는 어떤 고객님께서 방문을 하셔서 저희 아내가 이제 폰도티의 와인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비슷한 와인을 추천해 주세요 라고 했을 때 같은 판자노 지역에서 이제 생산을 하는 칸디알레 와인을 소개해 드렸더니 아내분께서 이 와인이 훨씬 더 맛있다고 하셨다면서 정말 남아있는 그 와인을 전부 다 구매해서 가셨던 그런 기억이 있었던 와인인데 이천십칠 년 자체도 지금 숙성이 너무 잘 돼서 오늘 오랜만에 저희도 testing을 해봤는데 너무 맛있게 잘 숙성이 되었고 고객님들께서도 산지오베제 키안티 클라시코의 특징을 잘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았다고 말씀을 해주셨던 칸디알레 키안티클라시코 리세르바 이천십칠 년 빈티지입니다. 이 칸디알레 키안티클라시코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진한 루비 컬러를 가지고 있는 스타일의 레드 와인이고요. 향을 딱 맡았을 때 직선적으로 산미가 굉장히 잘 느껴지는 스타일의 와인이에요. 향적인 부분에서도 그런 서양 자두라든지 서양 체리라든지 그런 시큼한 향들이 굉장히 직선적으로 고급스럽게 잘 느껴지는 와인이면서 야생에서 느껴지는 그런 허브 뉘앙스라든지 약간의 고급스러운 민트 향이라든지 그런 향들을 잘 느낄 수 있고, 또 엘레강스하게 또 피어오르는 그런 오크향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잘 녹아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와인의 향을 맡았을 때 굉장히 고급스럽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와인입니다.
향 자체가 지금도 너무 좋아요. 갓 오픈했을 때도 약간의 오크 뉘앙스가 더 진하게 느껴지기는 했지만 지금 한 네 시간 정도 시간이 흘렀는데 훨씬 더 복합적인 향을 느낄 수 있는 칸디알레 키안티클라시코 리세르바 이천십칠 년 빈티지입니다. 음. 역시 산미가 너무 예쁘게 녹아드는 와인이고, 하지만 그 안에서 오는 그 산미와 탄닌이 적당하게 입안에 이렇게 딱 끼는 듯한 그런 느낌을 잘 느낄 수가 있어서 딱 이 와인을 마셨을 때 맛있는 고기 한 잔 먹으면 정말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시간이 지나면 느껴지는 약간의 그런 오크 향이 약간 버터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치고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버터에 요리한 그런 음식과 같이 매칭을 하면 정말 맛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칸디알레 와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굉장히 풍미가 좋은 스타일의 와인이어가지고 제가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키안티클라시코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마셨던 키안티클라시코 중에 정말 칸디알레 키안티클라시코 이천십칠 년 빈티지는 최고입니다. 음. 그리고 세 번째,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 어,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 같은 경우에는 한국 시장에서 굉장히 좀 보기 드문 와인이기는 하지만 또 그 안에서도 또 맛 좋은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를 찾기가 조금 어려운 편이에요. 근데 제가 오랜만에 또 딱 시음회장에 와서 이 와인을 보자마자 나도 너무 좋아하는데 우리 이태리 포도 고객님들도 정말 좋아하시겠구나 해가지고 이번 달부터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가 있습니다. 테누타 일 파제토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 리세르바 이천십칠 년 빈티지예요. 그래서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피에트라 네라라고 해서 이렇게 피에트라가 돌이고 네라가 이제 검정색인데 이렇게 검정색 돌 라벨에 그려져 있는 것을 발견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병 자체가 굉장히 묵직하고 엄청 깊어요. 그래서 장기 숙성에 적합하게끔 나온 와인이구나 라는 거를 저희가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 같은 경우에는 이 지역에서는 이제 방언으로 프리뇰로 젠틸레라고 해서 산지오베제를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 품종 자체에서도 이제 젠틸레라고 해서 gentile는 친절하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고, 비노 노빌레에서 노빌레 같은 경우는 노블, 귀족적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 와인이어서 이 와인은 끼안티 클라시코하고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우아하고 섬세하고 고귀한 와인의 느낌을 잘 가지고 있는 그러한 와인입니다. 그래서 선물용으로도 또 굉장히 추천해 드리고 있지만 고객님들께서 개인적으로 우아한 스타일의 산지오베제를 좋아하신다고 했을 때 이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를 꼭 추천해 드리고 싶은 와인입니다.
이 와인 같은 경우도 와이너리 자체에서도 길게 숙성을 한 다음에 이렇게 출시가 되는 와인이고, 이제 리세르바급이다 보니까 기본 숙성 기간보다 조금 더 추가 숙성을 한 다음에 그렇게 출시가 되는 와인이에요. 그래서 이 와인은 점잖고 우아한 그런 과실미를 느낄 수가 있어요. 숲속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베리류 같은 작은 그런 붉은 과실류의 향들을 은은하게 느낄 수 있는 스타일이고, 향 자체는 일전에 테스팅했던 칸디알레 키안티 클라시코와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점잖은 그런 아로마를 가지고 있는 스타일의 와인입니다. 하지만 이 안에서 느껴지는 약간 흙향이라든지 약간 젖은 듯한 잔디향이라든지 그런 걸 느낄 수가 있고요. 치고 올라오는 약간 후추향이라든지 그런 감초향이라든지 그런 매콤한 향도 은은하게 느껴지는, 모든 향들이 뭐 캐릭터가 굉장히 강하기보다는 약간 은은하고 우아하게 느껴지는 스타일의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입니다. 음. 입 안에서의 느낌이 코에서 맡았을 때와 일치해요. 그래서 입 안에서의 느낌도 굉장히 우아하지만 탄닌감 자체는 키안티클라시코 리세르바보다 조금 더 일 점 오 배 정도 강렬한 탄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하지만 이 탄닌 자체가 굉장히 여운이 긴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는 약 피오렌티나 스테이크라든지 그런 육류와 같이 매칭을 해서 먹으면은 정말 맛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와인입니다. 그래서 키안티 클라시코는 산미가 화사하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었다면은 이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 같은 경우는 좀 더 우아하면서도 섬세하면서도 그 안에서도 약간 골격감을 보여주는 그러한 스타일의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우리 이태리포도 고객님들이 좋아하고 이태리 와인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와인 중에 하나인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 이번 시음회를 통해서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는 정말 오랜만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기존에 이제 드셨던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하고 정말 달라요. 과실미도 굉장히 화려하면서 그 과실미가 너무나도 예쁘고, 하지만 입안에 머금고 있을 때 느낌 자체가 여운이 굉장히 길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어서 약간 예쁜 공주님인데 반전을 보여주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입니다. 세르볼리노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 일 삐끼오라고 해서 이렇게 딱따구리가 그려져 있는 그런 와인인데요. 저희 고객님께서 오늘 명언을 하고 가셨습니다. 새가 그려져 있는 와인은 무조건 <laughs> 맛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그 정도로 고객님들께서 너무 좋아하셨던, 오늘 시음회에서 정말 좋아하시던 와인이고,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저랑 친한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갈비집에 가서 이 와인을 가지고 와서 먹는데, 언니 이 와인 뭐예요? 너무 맛있어요. 막 사진 찍어야 돼요. 했던 그런 와인인데 갈비하고도 정말 잘 어울리는, 제가 너무 흥분해서 지금 마리아주를 먼저 <laughs> 말씀드리고 있는데, 꼭 이 와인은 고급 갈비집에 가서 같이 한번 꼭 드셔보셔야 됩니다.
색깔 자체는 이제 보면은 기본적으로 산지오베제하고 네비올로하고 많이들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딱 컬러적으로 비교했을 때는 요새 정말 잘 만들어진 산지오베제로 만들어진 와인들은 거의 네비올로급의 컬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좀 차이점이 있다면 이런 산지오베제 베이스로 해서 만들어진 와인 같은 경우는 좀 더 산미가 확실하게 느껴지고, 네비올로로 해서 만들어진 와인 같은 경우에는 탄닌감이 더 뒤에서 치고 올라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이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는 산지오베제 그로소라고 해서 좀 더 알이 굵고 껍질이 두꺼운 포도로 해서 만들어지고 있는데 장기 숙성에 더 적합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오 년의 숙성 과정을 거친 다음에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에서는 이제 공식적으로 가장 긴 숙성 과정을 거친 다음에 출시가 되는 와인입니다. 이 와인은 이제 빈티지가 이천십팔 년 빈티지인데 갓 오픈했을 때 느낌이 과실이 굉장히 통통통통 튀고 달콤한 붉은 과실들을 입안에 한 움큼 뭉고 있는데 너무나도 싱그럽게 잘 느껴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시간이 점점점 지나면서 지금은 훨씬 더 이제 조금 야성적인 느낌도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고, 버섯향이라든지 약간의 백후추향 같은 경우도 잘 느껴지는 스타일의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입니다. 기본적으로 산미하고 그런 과실미 같은 게 입에서 잘 느껴지면서 한 약 일 초, 일 점 오 초 지나면서부터 이 탄닌을 잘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키안티클라시코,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 했을 때 이 세 개 중에 가장 탄닌감이 가장 높은 거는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가 가장 높고, 산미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끼안티 클라시코가 가장 강렬한 그런 산미를 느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이 세 와인 다 조금 조금씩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피오렌티나 스테이크라든지 육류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 일 삐끼오 같은 경우에는 꼭 갈비랑 드시기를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탄닌이 너무 강해서 <laughs> 입을 제대로 벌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와인, 늦가을 이제 초겨울에 마시면 너무 훌륭한 바르바레스코. 나의 몸에서 매일매일 네비올로의 피가 흘렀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제가 너무 사랑하는 와인 중에 하나가 바르바레스코입니다. 우아하면서도 그 안에서 느껴지는 그런 쪼이는 듯한 탄닌감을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데요. 이번 베르사노의 바르바레스코도 이천십오 년 빈티지, 빈티지 자체도 너무 좋지만 와인이 보관도 너무 잘 돼 있고 퀄리티 자체가 좋아서 저희 이태리포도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 이태리포도 고객님들께서도 바르바레스코 너무 맛있다고, 너무 숙성이 잘 됐다고 하면서 tasting 하신 다음에 이제 또 구매도 이렇게 해서 가시고 했었는데, 오늘 마지막 와인으로 베르사노 바르바레스코 이천십오 년 빈티지 함께 tasting 해 보겠습니다. 짠! 베르사노 바르바레스코 이천십오 년 빈티지. 이 병도 너무 예쁘죠? 그래서 선물용으로도 좋고 바롤로 바르바레스코 좋아하시는 분들께 제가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일전에 테스팅했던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하고 색깔은 거의 흡사한데 이제 빈티지 차이가 있다 보니까 컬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벽돌색을 띠고 있는 바르바레스코입니다. 이미 바르바레스코 올빈 드셔보실 분들은 상상이 가실 만한 그런 향을 가지고 있어요. 숲속의 이끼라든지 젖은 땅향이라든지 낙엽향이라든지 그리고 젖은 담뱃잎 향이라든지 그런 야생적이면서도 복합적인 향을 잘 느낄 수 있고요. 근데 이런 향들이 굉장히 호감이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 중에 고객님께서는 꽃감 말린 듯한 느낌이 난다는데, 과실 같은 경우도 이제 생과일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말린 듯한 그런 과실미를 잘 느낄 수 있는 스타일의 바르바레스코입니다. 음, 향적인 부분에서도 훨씬 좋아요. 약간의 타르투포 향이라든지 그런 버섯향 같은 경우도 긍정적으로 느껴지는 바르바레스코입니다. 음. 입안에서 민트, 민트 향 너무 잘 느껴져요. 진짜 잘 만들어진 바르바레스코는 민트 향이 느껴진다고 하잖아요. 얘는 입안에 넣었을 때 환 그런 느낌이 너무 잘 느껴지고, 어, 지금 오픈한 지 한 다섯 시간 정도 됐는데 컨디션 너무 좋고, 마지막 타임에 오시는 분들 오늘 <laughs> 테스팅 하시는 와인들 너무 다 맛있게 테스팅 하실 수 있을 정도로 너무나도 잘 열리고 컨디션 자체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탄닌 역시 굉장히 쪼인 듯한 이런 느낌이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고 이 느낌이 좋아서 이 느낌을 잘 간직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베르사노 바르바레스코입니다. 그래서 이 베르사노 바르바레스코 같은 경우에는 버섯 요리, 버섯 피자 아니면 막 너무 무겁지 않은 요리랑 먹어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가금류하고도 정말 잘 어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먹는다고 했으면은 포르치니 버섯에다가 약간의 그런 타르투포 오일을 올린 음식과 같이 매칭해서 먹으면은 정말 맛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이태리포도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시음회, 저희가 보니까 이태리포도 시음회를 올해 총 다섯 회를 했더라고요. 저희가 작년에 비해서는 그래도 또 열심히 시음회를 준비를 했었는데 오시는 고객님들마다 이렇게 만족해 주시고 좋은 피드백도 주시고 또 유튜브 보는 것 같다라고 <laughs> 하면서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해가지고 저희도 정말 뜻깊은 시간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모두 마무리 잘 하시고 조금 이르지만 <laughs> 이천이십육 년에도 더 좋은 와인을 소개해드리고 함께 테스팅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욱 맛있고 더욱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인을 사람을
사람처럼, 와인처럼. 와, 와인 진짜 맛있다.
<laughs>
최고.